자, 이번 시간에는 벡터의 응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벡터의 시소 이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용어를 먼저 보면 이 네모라는 거는 무게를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는 길이의 비율, 이렇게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정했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시소 이론은 뭐냐면, 자, A라는 뭐라 그러죠? 이제 물체의 중심, 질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A라는 질점의 무게가 M이고, 그다음 B라는 질점의 무게가 N일 때, 자, 여기 이제 여기 받침점을 했을 때, 자, 얘가 균형을 이룰 때 얘기입니다. 그죠? 균형을 이룰 때, 그러면 얘 대 얘 비율, 그러니까 이 길이의 비율이, 그죠? 길이의 비율이 어떻게 됩니까? 얘하고 정확하게 평형을 이루려면, 받침점에서 평형을 이루려면 여기 있는 무게가 여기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가 얼마? N이 되고, 그 다음 여기는 얼마? M이 되면 뭐가 된다고요? 얘가 받침점에서 평형을 이룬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시소이론, 이거는 이제 1차원일 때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PA에 얼마가 돼요? N이 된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PB에, 그죠? PB점에 M이 되면 뭐가 된다는 얘기입니까? 여기가 평형을 이룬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이번엔 이거를 삼각형 시소이론 이제 2D 쪽으로 한번 확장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각형 ABC의 내부점 P에 대해서 요 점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자, LPA, MPB, NPC가 뭐예요? 평형을 이룬답니다. 그럴 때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 뭐가 된다고요? 여기가 L이 되고, 여기가 M이 되고, 여기가 N이 될 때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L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 여기 있는 이 무게입니다. S1의 뭐예요? S1의 넓이를 얘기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N은 뭐예요? S3, 그 다음에 M은 S2, 이 삼각형의 넓이에 의해서, 그죠? 요 P점이 만약에 평형을 이룬다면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L과 M과 N의 비율은 뭐라고요? 바라보는, 그죠? 바라보는 삼각형의 넓이입니다. S1 대 S2 대 S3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그런 얘기요. 그러면 여기에서, 그죠? 자, 요 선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요 선에서는 자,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시소 이론에 의해서, 그죠? 시소 이론에서 어떻게 돼요? 얘는 L 대 N으로 길이의 비율이 맞춰지고요. 바로 요 점에서, 그죠? 어떻게 돼요? L 더하기 N만큼의 무게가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바로 요 받침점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점에선 M 더하기 M만큼의 무게가 주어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반대로 어떻게 돼? N 대, 그죠? N 대 얼마? M 비율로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가 L 대 평형을 이룰 때예요. 얼마? M만큼 길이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얼마 돼요? M 더하기 M만큼의, 그죠? 받침점 무게가 되고 여기선 얼마예요? L 더하기 M만큼의 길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무게가 그렇게 실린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얘 대 얘 비율이 얼마가 되냐면 여기 어떻게 돼요? M 더하기 N 대 여기는 얼마입니까? 여기는 L만큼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L 더하기 M 대 얼마입니까? 여기가 N이 있으니까 여기가 N 이만큼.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얼마? L 더하기 N 길이의 비율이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길이는 얼마 돼요? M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길이 비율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알아두시면 굉장히 편리한 이론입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이제 무게중심일 때, 그 다음 내심일 때, 외심일 때, 그 다음 수심일 때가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무게중심이에요. 그죠? 무게중심은 뭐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그죠? 여기에서 이제 무게를 잴 건데 어떻게 되냐면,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삼각형, 여기 있는 삼각형, 여기 있는 삼각형을, 그죠? 어떻게 돼요? 여기를 S1이라고 하고, 여기를 S2라고 하고요. 여기를 S3라고 했을 때 이 무게가 모두 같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GA, GA, GB, GC가 어떻게 돼요? 1대 1대 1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심일 때입니다. 내심일 때는 어떻게 돼요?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입니다. 그 점이 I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럴 때 S1, S2, S3의 비율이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에서 S1은 어떻게 돼요? 이제 높이가 모두 같은 형태예요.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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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all r로 정했어요. 그러면 S1은 어떻게 됩니까? 넓이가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입니다. 얼마? AR이 되겠죠. 그 다음, 자, S2는 어떻게 됩니까? B 곱하기 R이 되겠죠. 그거의 절반. 그 다음 C, 자, S3는 어떻게 돼요? C 곱하기 R, 그죠?
그 다음에 얼마요? 2분의 1 CR이 됩니다. 그럼 2분의 1 R이 모두 공통이니까 cancel되면 자, S1 대 S2 대 S3가 얼마나 돼요? A 대 B 대 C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PA는 어떻게 돼요? A 대 자, B 대 그 다음에 C가 됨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뭐가 된다고요? 내심에서 뭐예요? 균형을 이룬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이번에는 자, 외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외심은 어떻게 돼요? 수직 2등분선입니다. 그죠? BC에서 그죠? 수직 2등분선, 수직 2등분선, 수직 2등분선의 뭐야? 교점을 우리는 외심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죠? 자, 그럴 때 어떻게 돼요? 얘는 외심이니까 어떻게 돼요? 이 길이들이 모두 같습니다. 그죠? 이쪽도 large R, large R, large R. 어? 외접원의 반지름이 되겠죠. 이 원에. 자, 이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입니다. 자, 그러면 그런 얘기요. 얘가 원 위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뭐야? 그죠? 얘가 원주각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원주각과 중심각의 비율이 어떻게 돼요? 1대 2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하나만. 여기는 어떻게 돼요? 이 각의 두 배가 돼요. 그죠? 그래서 이 각을 A라고 놓으면 여기는 얼마가 돼요? 2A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는 얼마가 돼요? 2B가 되겠죠? 그 다음 여기는 얼마가 돼요? 2C가 됩니다. 그죠? 이 각의 두 배. 자, 그래서 삼각형 S1입니다. 여기는 어떻게 돼요? 2분의 1 large R 제곱 sin 2A가 되겠죠. 그죠? 자, 여기는 2분의 1 large R 제곱에 sin 2A가 되고, 같은 이유로 S2는 얼마가 돼요? 자, 2분의 1 R 제곱 sin 2B가 되고, 그 다음 S3는 마찬가지 이유로 2분의 1 R 제곱 sin 2C가 됩니다. 그래서 2분의 R 제곱이, large R 제곱이 어떻게 돼요? 모두 공통이니까 비율은 어떻게 돼요? Sin 2A, sin 2B, sin 2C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다 sin 2A, 그 다음에 sin 2B, sin 2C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되면 뭐가 된다고요? 외심에, 그죠? 외심이 평형일 이제 조건이 이런 조건을 만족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네 번째는 수심입니다. 수심. 수심은 어떻게 되냐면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똑같아요. 여기 있는 이 식에다 그대로, 이 이론을 그대로 적용합니다. 자, 먼저 어떻게 되냐면, 자, 먼저 일단 여기를, 이 점을 수선의 발을 BC에 내려보는 걸 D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어떤 조건을 만족하냐면 탄젠트, 그러니까 BD 대, 그죠? C를 한번 구해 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얘 대 얘 비율입니다. 근데 얘가 AH가, 그죠? 수선이에요. 그러니까 탄젠트는 어떻게 돼? 얘분의 얘. 근데 탄젠트 B는 BD분의 AD가 되고요. 그 다음 탄젠트 C는 어떻게 돼요? DC분의 AD. 여기 높이가 현재 같은 형태예요. 그러니까 얘는 다시 한번 쓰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역수가 되겠죠. 그죠? 탄젠트 B 대 B분의 1 대 얼마 돼요? 탄젠트 자, C분의 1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양변에, 그죠? 탄젠트 B 곱하기 탄젠트 C를 곱하면 자, 얘 대 얘 비율이 어떻게 되냐면 탄젠트 C 대 탄젠트 B가 돼요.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탄젠트 BD 대 DC가 탄젠트 C 대 어떻게 탄젠트 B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S2 대 S3를 구할 거예요. S2 대 S3를 구해 볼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자, 여기는 어떻게 돼요? 자, 탄젠트, 그러니까 여기, 자, S2 대 S3를 구할 거예요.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볼 겁니다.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요? 얘가 밑변이에요. 밑변이 같고, 그지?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 길이가 얘를 밑변으로 했을 때 공통이고요. S2, S3에. 그 다음에 이 길이가 높이가 됩니다. 그러면 S2 대 S3는 어떻게 돼요? 선분 DC 대 BD가 돼요. 그죠? 선분 DC 대 선분 자, BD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 대 얘 비율은 어떻게? 탄젠트 B 대 탄젠트 C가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같은 이유로, 그죠? 같은 이유로 S1 대 S2 대 S3가, 그죠? 같은 이유로 뭐가 되냐면 S1 대 S2 대 S3가 비율이 수심일 때 얘기입니다. 어떻게 돼요? 탄젠트 A 대 탄젠트 B 대 탄젠트 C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대로 넣어주면, 그죠? 탄젠트 A, 그 다음에 탄젠트 B, 그 다음에 탄젠트 C, 이런 비율이 성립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있는 무게중심, 내심, 외심, 수심의 평형을 이루는 관계를 가지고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첫 번째 내심하고 외심을 구하랍니다. 삼각형이 이렇게 주어졌네요. 자, 그러면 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내심 좌표를 뭐라고 놓을까요? 자, 뭐 A, B로 놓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요 길이가, 그죠? 요 길이가 4가 되고, 자, 여기가 3이고, 이제 3대 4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5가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 내심이 한 이쯤 있다고 보면, 그죠? 내부에 있으니까 일단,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이 부분의 넓이가, 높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그죠? 얘 대, 그러니까 A, B, C의 비율이, 그죠? 4대, 그죠? 5대, 그 다음에 3이 돼요. 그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좌표들이, 그죠? 그 좌표들이 여기에서 여기 있는 A, B를, 그죠? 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여기는 4대 5대 3이 돼요. 일단 4. 그 다음에 좌표가 얼마가 됩니까? 자, 이 점에서 여기 있는 내심인 점 i를 뺄 거예요. 그죠? I를 뺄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a, 컴마 3 마이너스 b, 그 다음 더하기, 그 다음 얼마입니까? 5에, 그죠? 원점에서 얘를 뺄 거예요. 얼마? 마이너스 a, 컴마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3인 점에서 여기 3 더하기 3. 그 다음에 얼마? 4에서 얘를 뺄 거예요. 얼마? 4,0에서 빼면 마이너스 a 얼마? 컴마 마이너스 b가 얼마가 된다는 얘기예요? 얘가 0, 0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평형 이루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을 전부 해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4a, 그 다음에 마이너스 5a. 자, x좌표입니다. 더하기 12 마이너스 3a가 자, 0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얼마가 돼요? 얘를 더하면 12입니다. 그래서 12 마이너스 12a가 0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a는 1이 나옵니다. 그죠? 자, 다음 같은 방법으로 여기 있는 거 좌표들을, y좌표들을 모두 더해줍니다. 자, 12 마이너스 4b 마이너스 5b 다음 마이너스 3b는 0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 얼마? 12 마이너스 12b가 0이 됩니다. 그래서 b 똑같이 b도 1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a, b는요. 내심인 a, b는 얼마가 돼요? 자, 1, 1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제 두 번째, 이제 외심입니다. 자, 자, large O라고 놓을게요. 얼마 놓을까요? C, D. 자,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의하면 sin 2A, sin 2B, sin 2C예요. 그죠? 자, 먼저 이제 sin 자, 2A를 한번 먼저 구해 볼게요. 자, 그러면 얼마 됩니까? 2 sin A 그 다음에 코사인 A입니다. 그죠? 자, 두 배 해주고 sin A는 여기가 직각입니다. 그죠? 여기가 직각이에요. 직각이기 때문에 그대로 해줄 겁니다. 그냥 암산할게요. sin A는 얼마입니까? 5분의 4. 그 다음에 코사인 A는 5분의 3입니다. 그러면 얘까지 하면 얼마? 자, 25분의 얼마 돼요? 12가 돼서 전체적으로 얼마입니까? 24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 다음 sin 자, 2b를 구해 볼게요. 자, 얘는 어때요? 직각이기 때문에, 그죠? 그대로 얼마? 두 배니까 얼마? 파이니까 0이 됩니다. 그 다음 sin 2c를 구해 볼게요. 자, 2분의 1이 아니라 2배. 그죠? 자, 배각 공식에 의해서 sin C, 코사인 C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2배에다가 sin C가 얼마입니까? sin C가 5분의 3. 그 다음에 코사인 C가 5분의 4. 그러면 25분의 20, 12가 돼서 2배 해서 똑같이 얼마 돼요? 자, 25분의 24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그대로 넣을 거예요. 근데 sin 2b가 0입니다. 그래서 얘는 없어지고 나머지만 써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얼마? 자, 25분의 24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 식에다가 a, b 대신에 c, d로만 놓으면 되겠네요. 그죠? 얼마 돼요? 마이너스 c, 3 마이너스 d, 그 다음에 더하기 0이고, 그죠? 그 다음 얼마? 자, 25분의 24 sin 2c, 그 다음에 요 자리에 얼마가 돼요? 4 마이너스 c, 마이너스 d 는 자, 0, 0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얘를 해주면 얘네들이 cancel 되고요. 모두 얘가 0이니까. 그래서 요거만 계산하면 되겠네요. 얼마? 얘하고 얘를 더하면 4 마이너스 2c가 0이 돼서 c가 얼마 나옵니까? 얘가 자, 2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얼마? 3 마이너스 2d 해서 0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d는 얼마입니까? 자, 2분의 3. 그래서 자, 외심 어떻게 됩니까? 외심 c, d는 얼마 나옵니까? 얘는 2, 2분의 3이 나옴을 알 수가 있습니다.